아, 이거 빼야겠다. 이거 너무 욕먹을 것 같아.
이브이식스랑 아이오닉 식스랑 차이가 있다면 아이오닉 식스 월 유지비는 그러면?
일단은
Well, I'm happy on my own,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안녕하십니까, 카동입니다. 자, 오늘은 실버스타, 본명은 심은별님인 차도녀님과 함께 아이오닉 식스 차량 이륜 차량이라고 하세요.
Fewer dishes to be done.
그리고 보조금 포함해서 오천오백만 원에 구입을 한 이 아이오닉 식스 차량 롱텀 시승기를 진행해 볼 거고, 파워 유튜버 두터운 팬들을 또 보유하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재밌는 얘기가 나올 것 같고요.
I'm never running behind. You're never on my mind.
그리고 오늘 영상 또한 이 벤딕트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No longer there to make me comb my hair, fix my tie, or kiss me goodbye.
공기주입기 차도녀님께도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자, 바로 아이오닉 식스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롱텀 실오너분의 사용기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Swear I'm happy on my own.
슬자생 시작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랜만이시네요.
그러니까요. 아, 예전에 카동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 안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Oh, waiting for me to come home.
맞아요. 저도 맨날 불러드리고 싶은데 제작비가 없어요.
네. <laughs> 아, 지금 이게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서 빌트인 캠이랑 가륜만 빼고 다 선택을 했거든요.
<laughs> 어떤 옵션인가요?
그래서 휠도 지금 이십 인치 선택되어 있고요.
음.
트림도 제일 높은 트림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전면부터 본인 차의 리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좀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약간 물방개, 약간 <laughs> 벌레같이 생겨.
아, 맞아요, 맞아요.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 눈이 이렇게 좀 크잖아요. 요즘에 나오는 차들은 다 좀 얇게 들어가는 추세인데 얘는 이렇게 전면 램프도 좀 둥글게 들어가 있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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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
아닌가요? <laughs> 아, 그리고 이번에 있잖아요.
<laughs>
포르쉐에서 마칸 이브이 나온다고 하는데 사진이 이제 다 유포가 됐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 본닛 라인이라든지 헤드램프 <laughs> 네.
그거 알아요? 아이오닉 식스 타시는 분들은 묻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포르쉐 얘기 먼저 꺼내더라. 결함 얘기는 이따가 들어가서 하려고 했는데 여기 밑에 이거 여닫히는 게 잔고장으로 나왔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지금 오너분은 좀,
그러니까요. 모르겠어요. 그 열렸는지 닫혔는지 솔직히 안에선 모르잖아요.
아,
그 오류가 있다고 저도 한번 점검 받으라고 연락은 왔어요.
네.
경고등은 안 떠가지고.
아, 경고등은 안 뜨고 따로 뭐 이렇게 불편한 거는 없었다.
네. 네, 불편한 건 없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사실 저 차 사고 처음 열었어요.
오. <laughs> 차 사고 한 번도 안 열어보셨어요?
네, 여기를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 충전구 꼽는 것도 사실 충전 잭도 뒤에 있으니까 여기 앞에서 꺼내고 또 연결하고 할 필요가 없어서 여기 따로 수납할 게 없더라고요.
아, 네. 그러네요. 진짜 이게 모델 Y를 최근에 리뷰를 했을 때 프렁크를 살짝 열었는데 생각보다 꽤 크더라고요.
어, 네. 네.
근데 그 오너분도 프렁크는 따로 쓸 일이 없었다 해서 쓰지 않으셨다더라고요.
음, 그니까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잊고 있어요. 이 프렁크가 있다는 거 자체를.
그니까요. 전측면으로 좀 오면은 휠, 피자판 휠이 아니네요.
음, 네. 사륜을 선택 안 한 것도 주행거리 때문에 선택을 안 한 거거든요.
음.
조금이라도 좀 주행거리가 길었으면 좋겠어서.
네.
근데 그 피자 휠은 너무 디자인이 안 예쁜 거예요.
그쵸.
그냥 너무 대충 어쩔 수 없이 이십 인치로 선택을 했는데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네. 측면부를 한번 보면은 도녀님이 작아서 그런가 되게 커 보이거든요?
네. 아니, 차가 진짜 커요. 그 되게 길고 큽니다.
아.
그 뒤에 쉐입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딱 나오면서 여기, 여기 램프도 막 들어오고. <laughs> 그 주차장 이렇게 돌아서 내려갈 때 있잖아요.
네.
그때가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휠을 해드셨나요? 거의 난도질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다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아, 그래?
제가 이제 차를 같이 공유하시는 분이 좀 이렇게 운전을 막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냥 편하게 타고 있습니다. 어차피 뭐 신발 같은 존재잖아요, 이게.
아, 그쵸, 그쵸, 그쵸.
충전구는 이쪽에 있고요.
네.
완속 충전할 때는 그냥 이거 꽂아두고 여기에만 꽂고, 급속 충전할 때 이제 다 빼고 하는데, 저는 이 충전 때문에 사실 전기차의 만족도가 되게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윤성노님이 좀 불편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끈으로 달려있다 해서 오너가 느끼기엔 어떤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가끔 이렇게 떨어져요.
네.
근데 충전을 하려고 이걸 내려두고 꼽는데 오래 걸리거나 하면은 자동으로 얘가 닫히거든요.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예, 좀 구부러지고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달랑달랑. 아.
그냥 이렇게 되니까 좋았을 텐데.
아, 그러네. 이게 걸리는 게, 어.
우와! <laughs> 어, 어디요?
이건 되게 마음에 드는 요소인 것 같아요. 이 밑에 뭔가 로보캅처럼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그리고 이제 신호 걸렸을 때 앞차에 아이오닉 식스 있잖아요.
네.
그럼 어? 저 차 뭐야? 예쁘다 하고 보면 아이오닉 식스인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어.
램프가 이제 브레이크 등 들어오면은 되게 예뻐요.
그러면 후면부를 좀 보시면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어?
어.
포르쉐? 아, 이거 빼야겠다. 이거 너무 욕먹을 것 같아.
포르쉐 얘기 빼달라고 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hyundai 로고도 없네.
<laughs>
hyundai 로고가 뒤에 없네요.
아, 맞네.
네.
아이오닉 식스를 좀 더 부각시키는 디자인.
근데 그것도 램프가 들어오는 건 아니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진짜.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무슨 차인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사시는 지역이 경기도시잖아요. 그래서 보조금이 얼마나 받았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아, 보조금 천이백만 원 경기도 기준으로 해서 받았었고, 차량 금액이 제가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조금을 빼고도 오천오백 조금 넘게 주고 구입을 했어요.
네. 와.
신차를 사고 싶었고 전기차를 사고 싶었는데 그때 마침 나온 게 아이오닉 식스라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사실 샀거든요.
음.
근데 사고 나서 보니까 어? 좀 비싼데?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웬만한 차는 다 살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음.
현대차는 무조건 다 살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원래 오 시리즈를 이 차랑 같이 타고 있었잖아요.
맞아요.
할인을 받아서 오천만 원대로 구입을 했었는데 거의 금액이 비슷하니까. 네.
테슬라 모델 쓰리, 기아의 이브이식스 이렇게 살 수가 있는 대안이 많은데 아이오닉 식스를 고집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일단 저는 현대차를 시승을 했을 때 너무 편한 거예요.
음.
옵션적으로. 옵션이 많은 게 마음에 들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마감이라든지 승차감이 제가 느꼈을 때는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차라리 승차감도 어느 정도 괜찮고 옵션이 좋은 그냥 현대차를 타자 해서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트렁크가 제가 신발을 이제 촬영 때문에 좀 가지고 다니거든요. 신발을 몇 가지 넣으면은 좀 공간이 많지는 않아요.
어, 신발을.
이렇게 넣으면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항상 넣어야 되고, 충전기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충전선이 가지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 보이는 거지.
음. 음.
네, 맞아요.
충전기를 둘 곳이 트렁크 말고 뭐 트렁크에 뭐 간이적인 공간이 있거나 하진 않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프렁크에 그래서 넣으라고는 하는데 이거를 충전기가 여기 있는데 또 앞쪽까지 가서 빼와서 이거를 꼽고 막 이렇게 하기가 불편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트렁크에 가지고 다닙니다.
아무래도 유튜버를 하시니까 구두 거의 도소매 하시는 분 수준도 많긴 한데,
네. <laughs> 네, 그리고 삼각대 같은 거 가지고 다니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드린 선물, 이거 이제 공기압 주입기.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한테 진짜 꼭 필요한 선물이네요. 이런 거 얼마예요?
네, 안 그래도 오만 원짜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이게 또 유무선이니까 나중에 촬영하시거나 할 때 긴급하게 쓰실 일 있으면은 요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 감사합니다.
공간은 그러면은 오너로서
아무래도 트렁크 공간은 좀 부족하다. 네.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배드민턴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 가방을 항상 이 열에 넣고 다녀요.
네.
여기 가방까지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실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실내에 한번 들어가서 어, 얘기 나눠볼게요.
네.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실내는 사실 오너분들이 가장 많이 눈에 보이는 곳 중에 하나잖아요.
음, 네. 저는 이제 실내가 약간 현대차 하면은 좀 그런 건 없잖아요. 막, 와, 이거 차 좋다. 막, 무슨 차야.
아, 네, 솔직히 그렇지. 음.
막 그런 건 없는데 아무래도 여기 디지털 사이드미러도 있고, 그리고 실내 시트도 밝고, 뭔가 이 디스플레이도 넓고 하다 보니까 친구들 태웠을 때 뭔가, 와, 확실히 자동차 유튜버는 이런 거 달고 다닌다고, 좀 다르다고 막 그런 얘기 해주시거든요.
음.
뒷좌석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뒷좌석에 사람이 탔을 때도 와, 실내 너무 좋다, 차 너무 좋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음. 어, 그럼 뒷좌석 한 번만 타봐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네.
제가 요즘 배드민턴 다녀가지고 그런 거 좀 넣어주세요. 운동하는 건강한 여자 같은 느낌. 뒷좌석에 이제 뭐 친구 두 명, 성인 여성이나 뭐 남성들이 타도 괜찮더라고요. 진짜 넓어요.
헤드는 조금 타이트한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남성분들은 조금 다일 것 같아요.
아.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가 백육십인데 그래도 이 정도 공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 탔을 때는 괜찮고, 뭐 남의 차를 탔을 때 뒷좌석에 남성분들이 잘 안 타잖아요.
음. 그쵸.
보통 앞에 타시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아이오닉 식스의 고질병, 어, 이거는 왜 열어 갑자기?
음. 네. 아, 그냥 보여, 그냥 보여줘.
아. <laughs> 디지털 사이드 미러 습기.
아, 없었어요. 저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처음에 일주일 정도 적응하기 좀 어려웠는데 지금 훨씬 편해요.
네.
지하 주차장 어두운 데 들어가도 창문 내리고 봐야 되는 경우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비 오는 날이나 야간에 제가 좀 시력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안경을 운전할 때 쓰는데 얘는 확실히 선명해요.
좋아요. 그럼 누수.
누수요?
네.
없었어요.
뜬금없이 갑자기 막 문이 내려간다든지 시스템 오작동, 좌측 지능형 공기 유동 제어기 작동 불량.
오. 아, 전혀 없었어요. 네. 너무 잘 되던데요? 그 터널 들어가면은 알아서 이제 막 공, 외부 공기 차단해주고 그런 거잖아요.
네.
저는 그것도 되게 만족도가 높고 아직까지는 오류가 안 났습니다.
음. 충전 관리 시스템 오류.
지금 괜찮았어요.
와.
<laughs> 저는 아예 그냥 오류나 이런 게 아예 없었어요.
아니,
한 번도.
요거는 좀 왜 그러지 싶었던 게 있었다, 오류 같다라는 것도 없었나요?
음. 네, 있었으면 제가 영상을 또 만들었을 텐데 유튜버로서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네, 저는 만족도는 되게 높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와.
어, 잘 뽑았나 봐요. 진짜 뽑기 잘했나 봐요.
그, 그것도 있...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오닉 식스 오너로서 롱텀 시승기 특장점 전달해 주시고, 그리고 주행을 통해서 주행 느낌까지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죠.
네. 음, 네. 음. 네.
말씀하셨듯이 시트가 굉장히 밝아서 운전하기는 좀 편할 것 같고, 세단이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근데 되게 에스유브이 정도 되는 정도로 약간 셀토스 정도로 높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아, 그래요?
네, 제가 최근에 테슬라 Y를 탔기 때문에 이 승차감을 좀 비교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테슬라 Y는 진짜 이게 뭐 잡아주는 거 없어요.
어. 아, 그래요? 어때요?
그냥, 그냥 자진모리 장단이에요. 막 머리 막 이렇게 되고 막 휠 베이스가 짧아가지고 굉장히 앞뒤에 꿀렁임이 되게 불쾌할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 승차감이.
아, 그래요? 네. 네네네. 음,
근데 확실히 아이오닉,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하부는 요번에 산타페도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탄탄하다라는 걸 계속 느꼈거든요.
그렇구나. 네. 네. 음. 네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승차감 좋아요.
음. 어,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
네, 그 조용하고, 그리고 제가 다른 차량들 시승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진짜 좋은 편이에요, 얘가. 음.
음.
근데 이 회전각이 뒷바퀴 조향이나 그런 게 없다 보니까 회전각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유턴을 할 때 이 차가 막 엄청 긴 차도 아닌데 다른 차량들보다 조금 그 각이 안 나온다 이런 느낌이 있고, 지하 주차장 그 돌아서 막 들어가는 곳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네네.
그런데 들어갈 때 확실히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자동차 유튜브를 오래 하셨다 보니까 다양한 차들을 많이 타셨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브이식스랑 아이오닉 식스랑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좀 가장 큰 차이가 있으셨나요?
네. 음. 아, 일단은 이브이식스는 그래도 에스유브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패밀리카로 타실 분들은 이제 자녀가 좀 어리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에스유브이를 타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뒷좌석도 여성분들이 이제 딱 앉았을 때 거의 적절한 수준이지 거기에 카시트를 설치한다고 하면 좀 헤드룸도 부족할 것 같고, 그리고 유모차라든지 그런 것들을 실을 공간이 트렁크가 안 나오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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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이가 좀 어린 분들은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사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좀 자녀가 초등학생 이상이다 하는 분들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승차감적인 부분은 솔직히 비슷한 것 같고, 근데 전기차 치고는 승차감이 좋은 편입니다. 왜냐면 장거리 시승도 좀 많이 하고, 제가 항상 이제 뭐 자동차 리뷰하면서 오너 인터뷰 같은 거 할 때 뭐 경기도나 이런 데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승차감이 안 좋으면은 확 피로해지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승차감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이 차량을 선택을 했거든요.
네. 아, 내연기관을 타시다 전기차로 가신 이유와 진짜 만족도가 높은 이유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
어. 유지비나 그 유류비 차이가 생각보다 진짜 크거든요. 제가 오 시리즈도 그 연비가 한 십일, 십이 이 정도 돼서 진짜 부담 없다 하면서 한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 정도 이제 기름값으로 냈거든요. 얘는 한 달에 한 사, 오만 원밖에 안 들어요.
야,
그리고 공영주차장이나 톨게이트에서 오십 퍼센트 감면되잖아요.
음,
그런 것도 은근 혜택이 좀 쏠쏠하다고 느껴지고, 왜냐면 제가 또 몇 시간씩 주차를 해놔야 되다 보니까 그게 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주유소를 안 가도 된다는 거.
네. 맞아요. 많죠, 많죠. 네.
저는 그냥 아파트 그 주차장에서 바로 꽂아두고 집에 올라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완속 충전하면은 그냥 다음날 아침에 나가면은 이제 충전이 되어 있어요.
네. 아,
되게 쾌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뭔가 좀 주행이나 어떤 운전의 재미는 없나요?
네. 한번
한 번 더.
그 이륜이라서 막 확 치고 나가진 않는데, 네, 아, 좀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차선 변경할 때나 그럴 때는 내연기관보다는 잘 치고 나갑니다.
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어. 일 회 완충이 공식적으로는 사백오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
실질적으로 주행을 해보셨을 때,
네. 훨씬 더 많이 되고, 네.
아, 훨씬 더 많아요?
가면서 충전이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회생제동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확확 떨어지지가 않고, 완충을 했을 때 사백 대는 없었고요.
회생제동으로. 네.
겨울에도 오백 초반? 한 오백이십이 정도 찍혔거든요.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여름에 육백까지 찍힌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사진 찍었거든요.
와, 육백이요?
네.
근데 공기압 타이어를 왜 보고 계세요?
그렇게 충전하고. 그냥 예뻐요, 이게. 다른 거, 네, 다른 거 이렇게 틀면은 <laughs> 그냥 별로잖아요.
예뻐서. 아, 진짜? <laughs>
뭐 나침반 보고 다닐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거 이렇게 해두고 계속 신경을 써요.
아, 오.
그래서 막 오늘 어, 왜 이렇게 승차감이 단단하지?
<laughs>
이러면 공기압이 올랐나?
아, 공기압이 한 일, 이 처음 봤어요.
근데 오늘 또 마침 그 선물 주셨잖아요.
네네네.
공기압 혼자서 셀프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그런 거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니까요.
그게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어요.
어, 네네네.
충전해 놓으면은 네 짝, 총 여섯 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차 플러스 남의 차 한 두 짝 정도는 해줄 수 있다.
음, 네.
이 정도 완충 시에.
오, 네. 잘 쓰겠습니다.
아, 네. 결과적으로 전기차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캠핑을 하거나 여가 생활을 즐기시기 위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안 맞아요. 그러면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사시는 게 맞고, 왜냐면 이게 차박도 하려면 하겠지만 여기서 뭐 차박을 하겠어요.
아, 어,
세단이니까.
음,
그래서 캠핑 쪽으로 가실 분들은 아이오닉 파이브나 뭐 이브이식스 이렇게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게 썬루프도 여기 앞에만 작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캠핑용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저도 이게 뭐 충전을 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근데 항상 집밥으로 이제 충전을 하니까 밖에서 충전하면서 차 안에 타고 있을 리는 별로 없더라고요.
음. 아이오닉 육 월 유지비는 그러면 뭐 소모품 비용 다 포함했을 때
사, 오만 원. 소모품이 안 들어요.
브레이크 패드도 뭐,
네, 지금 아직 뭐 일만 오천밖에 안 됐고 구입한 지 일 년 됐거든요.
네.
뭐 엔진오일 교체할 일도 없고.
진짜 나갈 돈이요. 사고만 안 나면 계속 타고 다닐 수 있네요, 진짜.
네. 진짜 와이퍼 이거 워셔액 한번 이것도 그냥 그 서비스 센터에서 공짜로 그냥 넣어주시더라고요.
네.
뭐 돈 들 게 없어요, 진짜.
그쵸, 뭐, 와이, 그쵸, 워셔액 해봤자 뭐 삼천 원?
음.
단점 한 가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단점 있죠. 이거 여기 가운데로 다 들어왔잖아요.
네.
이게 너무 불편해요. 차 문 잠그고 열고 그리고 창문 내리고 하는 게 적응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적응은 됐어요.
아, 그러네, 진짜. 네.
그래서 주차장이나 이런 차단기 지날 때 계산해야 되잖아요.
음, 양손으로.
근데 얘는 양손을 다 놔야 되니까 핸들을 아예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서 그때 좀 불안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이거, 이게 진짜 불편해요. 이게 너무 딱딱해요.
진짜 그러네.
그래서 크랙이라든지 방지턱 넘을 때 이 머리로 진동이 다 전해져요.
아,
제가 이거를 한번 단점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니 왜 여기에 머리를 대고 다니냐고.
네.
아, 이거 머리 대는 거 맞잖아요.
그럼 이걸 떼고 다니지 뭐하러 이걸 들고 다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불편해요. 이게 너무 딱딱해서 확실히 좀 이게 제일 타면서 불편한 부분?
음, 음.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앞으로의 계획이요?
네.
지금처럼 얇고 길게 <laughs> 가려고.
I'm happy on my own,
지금까지 카동의 최피디였고 여기는 차도녀티비의 차도녀님이셨습니다.
making coffee just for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and fewer dishes to be done.